저것 때문에 안 보여.
토론토
계속해서 아트 갤러리로 가보실까요?
갈까요? 온타리오 아트 갤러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온타리오 아트 갤러리는 수요일 저녁에 6시부터 9시까지는 무료 입장이에요. 마침 오늘 수요일 저희가 무료 입장을 하고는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같이 구경해보러 가보실까요?
흔히 말하는 이제 현대 미술이라고 하는 글쓰기.
So what scene do we have here? What's going on in this picture?
나는 통조림이 아니다.
네, 이렇게 온타리오 아트 갤러리의 전체 한 2시간 정도를 둘러보았습니다. 사실 저는 아트 갤러리를 많이 다녀본 적이 없어서 제가 다녀본 거는 기껏해야 워싱턴에 있었던 스미소니아 갤러리가 다였는데, 거기랑 좀 비교를 하자면 팜플렛에 뭐를 봐야 된다가 좀 있었어요. 저는 사실 미술을 잘 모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때 딱 그거를 쫓아다니면서 보고 모르는 사람도 이것만 보면 된다 뭐 이런 걸로 됐는데, 지금 팜플렛 되게 두껍고 되게 뭐가 많아요. 근데도 뭘 봐야 된다에 대한 이런 내용이 하나도 없어서 네, 사실 언니랑 오지 않았으면 이게 뭘 봐야 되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다닐 뻔 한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어땠나요?
네, 이제 정말 간략하게 만약에 미술관 어떠나요? 뭐 추천할 만한가요? 라고 만약에 묻는다면 저는 입장료를 내고 들어왔으면 좀 많이 아쉽지 않았을까 좀. 왜냐면 입장료는 사실 다른 미술관들과 굉장히 비슷한 수준인데 그에 비해서 흔히 한국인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있고 잘 알려진 작품들의 숫자는 사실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닙니다. 대신에 이제 이런 캐나다 작가들의 작품을 많이 전시를 하고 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작가별로 상세한 설명이 좀 더 추가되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작품을 굉장히 많이 전시를 해놨는데 제목을 따로 벽에 같이 붙여놓지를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따로 해놓고 프로그램을 계속 보면서 아, 이 작품은 제목이 뭔가, 언제 그려졌는가 일일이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사실 굉장히 번거로울 수가 있어요.
맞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작품에 대한 몰입도가 좀 떨어집니다. 이런 캐나다 작가들과 그런 작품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었는데 이런 부실한 관람 환경 때문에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디오 투어 가이드가 있기는 해요.
그 자체가
오디오 가이드 자체도 사실 그렇게 많은 설명을 제공하고 있지 않고 어떻게 보면 정말 이런 관람객의 그런 지식 수준에 모든 걸 너무 일임하는 게 아닌가.
이미 다 알고 있다는 전제하의 그런 전시?
네. 그렇죠. 좀 더 관람객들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좀 더 친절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래서 여러모로 좀 아쉬운 점이 많은 관람이었지만 저는 그래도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일단 Free Wednesday였으니까
Free Wednesday에는 한번 들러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추천합니다. 오늘 일정은 여기서 끝으로 하고 저희는 이제 오늘의 대미를 장식할 저녁을 먹으러 갈 겁니다.
먹으러 가야죠.
네, 오늘 저희의 저녁은 사실 그 점심을 먹었던 모모꾸의 주인인 셰프 창이 적극 추천을 했던 맛집 중에 한 곳이에요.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는 좀 숨겨진 맛집일 수도 있는 곳인데 랍스터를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자, 이제 이것이 저희가 먹을 랍스터입니다. 안녕. 드디어 토론토 최고의 랍스터 맛집 핀치 이스트에 위치하고 있는 피시맨 랍스터 클럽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보셨던 6.52파운드의 랍스터가 이렇게 랍스터 마운틴으로 변해서 왔습니다. 저희는 2에서 3인용 콤보 2를 시켰고요.
이렇게 압도적인 비주얼로 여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실 여기 이렇게 보면 어항이 잔뜩 있는데 다들 시한부 인생인 킹크랩과 랍스터들인데요. 그럼 저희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
가운데 살 보이시나요? 지금 제가 한 입 베어 물었는데도 이 상태. 완전 탱탱해.
여기 안에 있는 이게 다 살이에요.
식감이 완전 탱탱탱탱. 이거 랍스터 살도 살인데 양념이 되게 맛있어요. 살짝 매콤한데 달짝지근함과 이 랍스터랑 너무 조합이 잘 이루어져 있는, 진짜 우리한테 딱 맞는 그런 양념? 진짜 맛있어. 아이고.
머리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와, 머리에도 살이 있어. 이게 다 살.
이만큼이 다 먹을 수 있는 살이에요.
머리에 들어있는 살. 와, 머리도 살이 찔 수 있어.
대박.
맛있어?
맛있어. 이제 랍스터도 먹고 있으니 이제 저희는 맛있는 저녁과 함께 토론토 여행을 끝내겠습니다. 위니펙에서 만나요.
안녕. 내가 먹었어.